야, 이거 좀 제대로인데? 얼마 전에 저희가 오 시리즈 풀체인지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렸었죠? 이번엔 아예 디자인이 유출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쓱 보면 현행 모델이랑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는데요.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오 시리즈 풀체인지의 디자인 변화와 예상 스펙을 순서대로 살펴볼 거니까요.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최근에 공개된 사진인데 정식 공개는 아니고요. BMW 예상도를 전문적으로 그리는 채널에서 공개한 예상도입니다. 그런데 이게 나름 현실적으로 잘 그려진 것 같긴 합니다. 오 시리즈 풀체인지는 뉴트리아 그릴을 피한 걸로 이미 알려졌죠. 이 그릴 얘기는 뒤에서 나눠보도록 하고요. 스파이 샷 공개된 걸 보면 이렇게 그릴이 작아졌고 전면부 실루엣도 보면 아, 이건 무조건 오 시리즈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이건 무슨 소리다? 현행 오 시리즈랑 거의 차이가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예상도도 이렇게 그려졌는데 아마 주간주행등 정도는 조금 다른 형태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상도 그대로 나오면 풀 체인지가 아니라 연식 변경 수준이지. 후면부는 스파이 샷하고 요즘 나오는 BMW 디자인을 적절히 섞은 것 같습니다. 왜 스파이 샷 소개드릴 때 테일 램프가 칠 시리즈처럼 이어질 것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사진을 이렇게 확대해보면 실제로 가운데 부분이 볼록 튀어나왔고요. 삼 시리즈부터 테일 램프가 렉서스같이 니은자로 누웠잖아요. 예상도에도 이게 반영됐습니다. 예상도대로라면 앞모습보다는 뒷모습이 좀 더 풀 체인지스럽네요. 이 예상도 제작한 사람이 글을 올렸는데 예상도는 전기 모델을 그린 거라고 합니다. 실제로 신형 오 시리즈부터 순수 전기 powertrain이 도입된다고 하죠. 그리고 이 사람이 보기에는 헤드램프랑 테일 램프가 더 날렵한 것이 장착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 사 시리즈나 아이엑스포도 보면 헤드램프랑 테일 램프가 엄청 얇잖아요. 아마 이 정도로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이게 국내에도 기사가 나와서 댓글도 좀 봤는데 재밌는 내용이 좀 많더라고요. 일단 지금도 비엠 타면서 만족한다. 사실 비엠만큼 잘 나가고 잘 서는 자동차가 대중적인 브랜드에서는 찾기가 힘든 건 맞죠. 좋은 차 맞습니다. 그리고 콧구멍이 안 커져서 마음에 든다. 아, 이건 진짜 비록 욕을 먹긴 해도 비엠더블유가 잘한 것 같아요. 사실 판매량에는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영향이 없었다고 하죠. 그런데 아, 그래도 그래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이러는 분들이 꽤 많아요. 뉴트리아를 닮았다는 말을 전 세계 그 어떤 차보다도 많이 들었을 겁니다. 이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조롱거리였잖아요. 오죽했으면 이런 사진까지 등장을 했겠어요. 비엠더블유가 잘했다는 게 무조건 디자인을 바꿔서 잘했다는 것보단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물론 뭐 진짜 그런 이유로 바꾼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거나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때요? 와, 진짜 소비자들 피드백 받아주는 건 비엠더블유가 찐이네! 이런 이미지를 가져갈 수 있잖아요. 이러면 뭐 서로 윈윈이지. 그리고 좀 눈에 띄었던 게 기아차 닮았다고 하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아니 대체 어디가? 이게 칭찬이라고 할 수 있나? 하긴 요즘 기아차 디자인 평가가 괜찮아서 무조건 안 좋은 것 같진 않은데 모르겠네요. 그릴 때문에 그런가? 얼핏 보면 호랑이 코 그릴 같기도 하긴 해. 참 이런 거 보면 비엠더블유가 한국하고 연결고리가 많죠. 한국이 비엠더블유한테 워낙 중요한 시장이라 투자도 많이 하고 뉴트리아라는 별명을 얻긴 했지만 이 그릴 디자인도 한국인 디자이너가 했잖아요. 그런데 또 새로 나오는 차는 기아차를 닮았대. 물론 저는 잘 모르겠는데 영상 보시는 분들 의견도 궁금하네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할 때 꼭 참고하겠습니다.